장난감 숲에는 장난감 가게가 있었어요.
네모난 선반 위에 놓은 동그란 슬라임, 네모난 모양의 큐브들과 멋있는 건담, 여기 주룩주룩 맹구 인형 네모난 돼지, 여긴 장난감들 모인 곳. 네모난 레고블럭 원숭이 닮은 소소공, 평범한 토끼가 타고 가는 멋있는 용들, 주라기 공원에서 소환된 작은 공룡, 네모난 미로와 도마뱀. 하늘을 둘러보면 장난감들 정말 많으네. 그렇고 내 마음을 팔는지 몰라. 어쩌면 이건 뼈다귀의 꿈일지 몰라.
마이니와 토깽이가 장난감을 사고 있었어요.
이걸로 할게요. 계산해 주세요.
장난감인 척 해야지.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를 데려갈 거야. 장난감인 척하던 봄바르디로 크로코디로가 팔려갔어요.
여기가 어디지?
흐흐, 난 널 납치한 거야.
나의 초능력으로 어서 탈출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도 뼈다귀로 변신해서 널 쫓아갈 거야. 변신!
봄바딜로 크로코딜로를 어떻게 만나러 가지? 토깽아 도와줘.
내가 도와줄게. 내 가방엔 무엇이든지 들어있어. 마이나, 이거 타고 날아와.
토깽아 고마워.
난 가방에서 킥보드를 꺼내서 가야지. 킥보드 나와라! 그럼 난 멀리 뛰기를 해서 따라갈게. 흰둥아, 같이 가자.
친구들이 장난감 숲에 모였어요. 밥 먹자. 뼈다귀는 다 같이 밥을 먹고 싶어 했어요. 난 라면 먹을 거야. 같이 먹을 사람.
나!
나! 나! 나!
나!
모두 뼈다귀네 집으로 모였어요. 여기 라면이야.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열 개라도 먹을 수 있어. 푸르륵 짝짝 푸르륵 짝짝 맛 좋은 라면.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다 같이 라면을 먹었답니다. 끝!
를 둘러보면 장난감들 정말 많은데 그렇고 어디에서 팔리는지 몰라. 어쩌면 이건 뼈다귀의 꿈일지 몰라.